오! 오케이. 오, 친다, 친다. 오케이.
오케이! 와! 프로고 씨.
아, 여기 지금.
오! 사이즈 좋아요. 근데 털지 마. 털지 마. 제발.
오!
날씨가 흐려요 오늘.
비와 지금. 이때가 딱 좋은데. 이러고 이제 들어가서 안 나오면 기분 나쁘고. 이때 집에 가야 돼.
아, 대청호 무섭네요. 벌써부터 꽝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어요. <laughs>
아, 밑에 바람 부나 봐. <laughs> 큰일 났어. 아, 어제 왔어야 되는데, 이씨.
그러게요. 어제 편집하느라고 머니게임도 보고. <laughs>
이 정도면 물이 많이 빠진 건가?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원래 여기까지 차 있지 않을까요, 물이?
나 이쪽으로 좀 슬슬 가볼까? 오늘 저희가 찾은 곳은 대청호입니다. 대청호에서 제일 유명한 곳 회남대교로 먼저 왔는데, 이게 지금 회남대교면 회남대교 저쪽으로 넘어서는 낚시가 지금 금지로 알고 있거든요. 얼핏 보기에 저쪽도 지금 이 굉장한 직벽으로 보여서 회남대교에서 하신다고 하면 다 이쪽 라인 같거든요. 저쪽 보니까 저기 골창도 좀 보이는 것 같은데 물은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곳에서 알면은 바로 던지겠지만 포인트를 어디서 먼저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청호지에서 했던 것처럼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치고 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자 무식한 방법 같긴 한데, 그래도 잘 보면 밑에 저렇게 나무 같은 것도 보이고요. 예, 국부리 같은 사면 같은 거 나와 있으니까 저 앞쪽으로 좀 쳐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만 돼요. 그리고 일단 뭘 먼저 던져야 되지?
자, 오늘 대청호 회남대교 왔는데 조행기를 보니까 근데 회남대교가 제일 유명한 포인트 같아서 진입도 편하고 그래서 회남대교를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작은 크랭크로 탐색을 시작해 볼게요. 수심이 근데 너무 깊은 것 같은데? 크랭크로 한번 빠르게 탐색해보고 여기 안 나오면은 수심이 얕은 데를 찾아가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시작은 chatterbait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전 기본적으로 chatterbait는 잘 사용을 안 하는데요. chatterbait를 탐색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뭐 spinnerbait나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운영을 해보고, 이걸 사실 청호지에서 한번 썼었는데 그때는 바닥에 딱 던져서 바닥에 가라앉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 바로 이렇게 감으려고 했었는데, 와, 한번 캐스팅 하자마자 바로 바닥에서 잡아가 가지고 못 썼어요, 제대로.
그래서 chatterbait 같은 경우는 저는 상층에서 중층 정도만 그렇게 탐색을 하려고 합니다. 바닥권까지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밑걸림에 좀 많이 취약하다 보니까, 그래서 던져서 1초, 던져서 2초, 뭐 3초, 그 정도 수심층만 조금 확인을 해보고 한번 어떻게 해봐야 될지, 바닥을 한번 긁어봐야 되는 건지 한번 탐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5월 20일. 5월 20일이니까 대청도 이제 뭐 산란은 다 끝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수심 너무 깊은 것 같은데? 저는 아마 이 골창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 조금이라도 수심이 얕은 곳으로 한번 가보면 좋지 않을까.
그건 잘 모르겠.
수심이 너무 깊어서 골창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좀 얕을 것 같아서 수심이.
이 그물 있길래 지금 해보는 거야. 지금 사실 지금 지나가다가 뭐 고뿔이나 이렇게 탐색하려고 했는데 요 앞에 지금 이상한 그물 하나가 있어서, 폐그물 같은 게 하나 있어서 요주에 혹시 있나 해서 뒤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전혀 따라오는 것도 안 보이고 뭐 전혀 보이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회남대교 오시는 분들은 어디서 하나 갑자기 궁금해지긴 하는데, 이쪽 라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조금 더 올라가면서 계속 진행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야, 저쪽, 아까 저쪽에서 하나 뛰었으니까 지금 물속 살짝 보면 여기처럼 이렇게 돌이 거친 바닥이 요 앞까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는 다 조금 뻘에 가까운 느낌이어서 이따가는 바닥도 한번 운용해보면, 나올까?
사실 요즘 촬영 때 topwater도 많이 때리고 뭐 빅 베이트에도 반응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topwater도 챙겨오긴 했는데 오늘 topwater 칠 그건 아닌 것 같아. 여기 진입이 안 될 수도 있겠다. 배스 지나간 거 봤는데? 여기 앞에 배스 두 마리 가고 있어. 배스가 보이니까 갑자기 의욕이 막 생기는데? 분명히 지나간 거 봤는데? 근데 배스 앞에 한 마리가 있거든요? 알짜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러버지그 한번 바꿔봐야겠어. 아니, 대청호는 당연히 알짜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알짜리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지나가는 배스였던 건가? 방금 때렸어. 팔 하나 잘라 먹었다. 아직도 알짜리가 있단 말이야?
오, 배스 있다. 배스 지나가. 오, 진짜 크다. 크다, 크다. 있어. 이거 봐. 혹시 아직 산란을 못한 녀석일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긴 댐이어서 이제 산란 거의 전체적으로 산란 후기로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분명히 늦게 하는 놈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지금 돌아다니는 게 계속 보이거든요. 그냥 돌아다니는 건가?
아이씨, 여기 있었는데? 배스들이 지금 이상하게 shallow권에서 보이는데? 이거 브레이크 라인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 딱 떨어지고 그냥 물속에서 요런 느낌? 요 고개 여기도 그대로 있거든요. 뭐 깊은 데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보이는 배스들이 다 큰데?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커요. 진짜 커, 진짜. 하, 배스 많네? 잠깐만. 갈 때마다 자꾸 이쪽에서 이렇게 오거든요? 아, 한 놈이 자꾸 이렇게 오는 건가? 하, 미치겠네. 이거 가는 데마다 배스 다 있네? 엄마야? 얘 앞에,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잡지? 지금 보면 가는 데마다 배스 다 있는데요? 이건 조금 작다 사이즈가. 근데 패턴은 알짜리랑 똑같이 지금 계속 한 자리. 우와. 얘는 반응을 보여요. 뒤늦게 알짜리 하는 애들인가? 패턴이 알짜리랑 똑같은데 지금? 패턴은 완전히 알짜리예요. 그래서 러버 지그로 여기거든. 이렇게. 아이고, 와, 이거 알짜리 같아요. 어째서 알짜리가 아직도 안 오지? 아직도 안 와? 얘 지금 물었다 뱉었거든요 지금. 한번 쳤어요 러버 지그. 쫓아온다, 쫓아온다. 댐이라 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알짜리가 맞는 것 같다. 오케이. 오씨, 깜짝이야. 와, 대청호 러버지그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알짜리를 지키는 건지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 그래도 대청호에서 첫수.
지금 저쪽으로 해서 골창으로 해서 돌아가서 가기에는 너무 멀어가지고 어차피 또 박PD가 하나 또 잡았다고 하니까 좀 다시 한번 치면서 나가면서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알짜리를 지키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확실히 댐이다 보니까 좀 늦는 것 같아요.
알짜리 보여요?
알짜리는 안 보여. 안쪽에 뭐 돌 위에 깐 것 같아.
아, 있어요? 배스가?
오면서 뭐 계속 있던데? 저기서 보니까 완전 알짜리더라고. 이동하려면 한 마리 와가지고 기웃거리고 느낌이 약간 알짜리 막 회유하듯이.
차이가 많이 나네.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 밑에 쪽이랑 확실히 다르구나. 아니 배스는 못 잡았는데 손에서 왜 비린내가 나지? 잡았는데 까먹었나? 아,
어디로 가지?
좀 수심이 얕은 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골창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너무 본류라서.
이 위는 낙금이고 갈 데가 이런 데밖에 없어. 이런 데나. 여기로 가보자. <laughs> 와, 근데 여기 물이 뻘이네?
건너편으로 갈까?
왜?
여기 길 세우고 걸어 내려올 수 있는 길이 저거 같아요. 위에다 딱 세우면 될 것 같은데?
아,
건너편이 더 진입해서 하고 낚시하기가 편할 것 같아서.
그러네.
네,
여기는 지금 여기만 보이는데,
여기는 조금 낚시하기가 힘들 것 같고,
와, 완전 뻘이야, 밑에.
그러니까 앞으로 캐스팅하기도 힘들고. 건너편으로 가시죠.
아, 그래, 저로 가보자.
아까 건너편에서 봤던 데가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아까 길이 있었거든요, 여기. 아, 근데 비가 점점 더 많이 와가지고 낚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잠깐 있어야 될 것 같다, 이거. 아까 저기서 본 건데 저 정자 있는 쪽에서. 여기가 맞긴 맞는 것 같아. 일단 시작은 빅 베이트부터 한번. 여기는 근데 수심이 조금 얕을 것 같아. 물이 흐려서 보이진 않는데 체이스가.
이쪽은 대청호 오른쪽에 있는 회인천?
네, 회인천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있을까?
제 느낌에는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오, 들어간 발자국이 있어요, 있어. 저 앞쪽으로는 뭐 장애물 같은 게 크게 없는 것 같고, 이쪽으로는 지금 큰 나무들이 뭐 뿌리같이 이렇게 박혀 있으니까 spinnerbait의 선택이 운용하는 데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발판 보이면 무조건이지.
그냥 지나치면 서운하죠.
잡으면 전화 한 번씩 합시다. 잘 나올 것 같은 게 아니라 낚시하기가 이쪽이 좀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수몰나무가 빽빽하게 있어서 나무 끝자락 이런데 부터 그래도 수심이 조금 생각보다는 나오네요. 아이씨, 아, 쟤 잡았나봐. 아, 왜? 아, 씨. 뭘로 나왔어? Frog?
사실 여기도 포인트가 다 좋아 보이긴 하는데 다 똑같아서 이럴 때는 또 다 똑같아도 그 중에 또 다른 데를 찾으라 했거든요. 이렇게 다 좋아 보이는 와중에 다 서 있는데 쓰러져 있다거나 하나만, 아니면 이렇게 나무가 시작되는 지점이나 시작되는 부분이면 아까 처음 했던 데가 제일 좋은 포인트가 될 텐데, 여기는 그래도 가운데 조금 뭐가 있어서 혹시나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최근 박무석 프리님 촬영 때 저번 낙동강에서 요런 좀 비스무리한 필드에서 frog를 한번 사용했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해볼게요. 오케이! 와! Frog! 씨. 오케이! 우! 와, 이 수심 진짜 얕은데 있었어. Frog 먹고 나왔어요. Frog. 저번 편 촬영 때 낙동강 필드가 조금 비슷했거든요, 여기랑. 근데 설마 설마 했는데 와, frog 진짜 상상도 못했다.
와, top에서 먹었다는 얘기? 어디서? 나무 사이에서? 아니면?
나무 사이 완전 연안에서
Shadworm. 그래? 저기 나무니까 저기서는 박PD 말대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참. 아, 여기 한 뼘인데 수심이. 아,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놈, 이놈. 이것도 배스는 많네요. 여기도 치고 저기도 치고. 오! 오케이. 오, 친다, 친다. 오케이. 잡았는데 나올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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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래도 거의 top에서, 아니 저쪽은 알짜리 아직도 하는 것 같다가 여기는 뭐 topwater 때리는 것 같다가 저건 틀렸다고 봐야겠죠? 한 번 더? 와, 그래도 물속에서 꿀렁하고 막 오는 게 보였는데. 와, 와, 이 미친. 잠깐만, 이거 아, 여기 지금 우와! 가물치였네. 와, 이 루어를 감으니까 요 앞까지 지금 루어 와서 여기 굉장히 얕거든요. 근데 뭐가 갑자기 쑥 하더니 요 앞에 딱 멈췄는데 <gasps> 가물치였어. 아, 그러네. 가물치처럼 뒤에서 이렇게 휘감아서 오는 게 그러고 보니까 가물치네. 보니까 가물치 한 5자 돼 보이는 것 같은데. 잡았는데 나올까요?
좋아 보이는 건 아까 처음 했던 포인트가 진짜 제일 좋아 보이긴 했는데 거기도 시작 부분이고 한번 그쪽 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 러버 지그! 나무 앞에 오고 있는데 딱 먹고 들어갔어. 우, 대청호도 올만하네. <laughs>
이동!
이동.
저 어디 가야 돼? 아, 이런 데 너무 멀고, 그지? 어디로 가야 되지? 골창이나 이런 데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여기 가볼까요? 회남대교 다음 골창?
아, 골창으로 해서 돌아가서 가기에는 너무 멀어가지고.
우리가 첫 번째 골창까지는 갔잖아요.
아, 여기?
네. 여기는 안 가봤으니까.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아, 여기도 슬로프가 있네.
슬로프가 있어서 주차 여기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여기가 회남대교 다음 골창이었었구나. 여기 누구, 아, 여기 촬영하러 왔던 데인데, 누구 촬영?
촬영하셨어요, 여기?
여기 촬영했던 데인데? 야, 어디로 가야 되냐? 건너야 되냐? 와, 여기 오늘은 계속 잉어가 비비고 있네.
자, 오늘 마지막 포인트. 배스 보여요?
아, 그 잉어 같은데?
저는 수심이 얕은 쪽부터 해보고, 아하, 장화를 신고 왔어야 했네.
아, 이쪽 돌아가 볼까? 아, 여기 물이 좀 빠진 상태여서 일로 들어갈 수 있긴 했을 것 같은데, 아, 좀 위험해 보이는데 아예 그냥 반대편으로 가서 안전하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저까지만 들어가 볼까?
여기도 엄청 미끄러울 것 같은데? 저 녹색이 다 물이에요, 보니까. <laughs> 네. 장화는 갈 수 있어요. 전 빠질 것 같아서. 낚시 좀 하려 그러면 비 오고. 오케이! 사이즈 좋은가? 사이즈 좋아요. 근데 털지 마. 털지 마! 제발! 오! 오! 아, 사이즈 좋아! 오! 와! 역시 믿음의 채비. 와, 이거 사이즈 그래도.
오, 야, 무조건이다, 무조건.
와.
우.
바닥에 가라앉혀 입고 있는데 그냥 꼭 먹고 들어갔어.
야. 아, 진짜 멀리 안 있나 봐. 오케이. 어우. 우와. 겨우 잡았다, 씨. 얘는 지금 따라오는 걸 제가 봤어요. 와, 완전 사이트 피싱이었는데 방금? 따라오면서 그냥 덥석 송어 물듯이. <laughs> 와, 겨우 명꽝했네.
마지막은 topwater로 한번. 뭐야, 씨, 나무가 있는 거야? 어두워서 건너편에 나무 있는 걸 못 봤는데 나무까지 딱 걸렸어. 혹시 저거 끊어서 물에 떠오르면 이따 송피디한테 구해달라고 해야겠어. 오늘 조금 날씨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름 촬영 때 배운 거를 복습한다 생각으로 낚시하면서 고기도 잡고 되게 재밌게 낚시했던 것 같아요. 대청호를 잘 안 왔었는데 오늘로써 대청호에 대한 좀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뜨면은, 만약에 뜨면은 건져주세요. 터트릴 건데.
그거 기다리고 있었어?
예. 혹시 뜨면은 나무에 박혀있죠? 어쩔 수 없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의외로 막 지금 다 알짜리네? 그런데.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끝난 애들도 있고.
요 앞에도 여기 다 지금 알짜리야. 뭐 물진 않는데 다 막 두세 마리씩 막 있더라고.
아, 저쪽에요?
요 앞에서도 지금 됐어. 너 형광 안 꼈지?
네.
바로 앞에서 막 두세 마리씩 막 있던데? 와, 아직도 알짜리 하는구나.
그러게요. 이제 근데 끝날 무렵이겠죠?
진작 골창골창만 다닐걸. 아, 골창골창 다녔구나. 갑시다.
가시죠.